오늘 배울 내용은 6학년 생활 속의 보건, 동생이 태어났어요 입니다. 아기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오늘 배울 보건교과서는 74쪽에서 79쪽 내용입니다. 학습 문제 알아보기. 학습 문제, 난자와 정자의 수정 과정을 알아보기. 태아의 성장 과정과 분만 과정 알아보기. 부모님께 감사 마음 전하기. 아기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엄마가 알을 낳았다라는 동화에 보니까 아기는 붕어빵을 굽듯이 구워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나 봐요. 돌 밑에서 아기가 나올 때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튜브에서 아기를 짜낼 수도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기는 어디서 오는 걸까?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정자와 난자의 수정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5학년 때 정자와 난자에 대해서는 이미 배웠을 겁니다. 정자는 머리와 꼬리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정자는 남자의 고환에서 만들어져서 한번 나올 때 3억 마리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난자는요, 여자의 난소에서 만들어지는데 한 달에 한 번씩 만들어지는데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이렇게 번갈아서 가면서 나오고요. 한 번 만들어질 때 보통 한 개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고환에서 만들어진 정자는 질을 통해 난자와 수정되기 위해 나팔관까지 멀고 먼 여행을 떠납니다. 3억 개의 정자가 한꺼번에 나오지만 난자를 만나러 이동하는 긴 여정 동안 약 200마리의 정자만 난자가 있는 것까지 오고 그 중에 단 하나의 정자만이 난자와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난자와 정자가 만나는 것을 수정이라고 합니다. 정자와 난자가 만난 것을 수정이라 이야기하고요. 이 수정된 수정란은 세포 분열을 하게 됩니다. 2조각, 4조각, 8조각으로 수없이 세포 분열을 하면서 이 수정란은 점차 자궁으로 오게 됩니다. 자궁까지 오는데 일주일가량 시간이 걸리고요. 이 수정란은 이제 자궁에서 탯줄을 내리고 이 10달 동안 이 자궁 속에서 아기로 태아로 자라게 됩니다.
쌍둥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쌍둥이는요, 여러분이 흔히 볼 수 있는 일란성 쌍둥이가 있고요. 이 일란성 쌍둥이는 모양이나 성별이 같은 것을 말합니다. 왜 일란성 쌍둥이냐면요, 난자가 하나예요. 난자 하나에 정자가 하나가 들어가서 수정이 되었는데, 수정란이 세포 분열을 하는 과정에서 두 개로 나누어지는 상황에서 두 개가 절반으로 나뉘어져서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태어난 아기는 성별이나 모양이나 똑같은 아기가 태어나게 된답니다. 이란성 쌍둥이는요, 난자가 두 개예요. 난자가 두 개다 보니 각기 다른 정자가 들어가서 이 이란성 쌍둥이는 모양은 다르고요. 성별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답니다. 그렇지만 모양은 많이 다르게 되겠죠. 지금 보시는 그림은요, 수정되었을 때부터 세포 분열을 통해서 태아가 엄마 뱃속에서 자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위의 그림은요, 초음파 사진이에요. 초음파를 통해서 뱃속에 있는 아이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 초음파를 통해서 아이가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지 또는 성별이 어떤 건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답니다. 엄마의 자궁 속 아기를 태아라고 하는데, 태아는 자궁에서 만들어진 태반과 연결된 탯줄을 통해서 엄마가 먹고 마시는 산소와 영양분을 받아들이며 자라게 됩니다. 아기는 엄마 뱃속에서 숨을 쉴까요? 안 쉴까요? 네, 아기는 엄마 뱃속에서 숨을 쉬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그림은요, 태아가 뱃속에서 자라고 있는 모습이에요. 태아는 엄마 뱃속에서 자궁 속에서 양수라는 물 속에서 있답니다. 이 양수는 태아의 체온을 유지하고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태아를 보호를 해줍니다. 자궁은요, 태아가 자라는 곳이고요. 태반은 태아를 위한 영양과 산소를 공급하는 창구입니다. 탯줄은 엄마의 영양분과 산소가 든 피와 태아가 만들어낸 찌꺼기를 운반하는 줄이랍니다. 태아는 자궁 속에 있는 아기를 태아라고 합니다. 아기는 태지라는 기름이 피부를 덮고 있습니다. 자궁경부는요, 평소에는 닫혀 있으며 아기가 나올 때 10cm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질은 수많은 주름으로 되어 있으며 아기가 나오는 입구입니다. 태아가 자라나는 모습과 태어나는 모습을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광의 상처, 배꼽의 비밀. 여러분, 배꼽 모두 다 있죠? 배꼽은 어떻게 생겼어요? 아기가 태어나면 코로 숨을 쉬고 엄마 젖을 먹기 때문에 더 이상 탯줄이 필요 없습니다. 탯줄을 자르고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 탯줄이 있던 자리에 탯줄이 떨어지고 그 자리에 아주 특별한 흔적이 생긴답니다. 배꼽은 나와 엄마를 이어주었던 흔적이랍니다. 어? 탯줄을 자를 때 아프지 않을까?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죠? 그런데 탯줄에는요, 신경세포가 없기 때문에 자를 때 아프지 않다고 해요. 아기는 태어나서 부모님과 주변 사람들의 사랑으로 성장합니다. 지금 보실 동영상은요, 6개월 된 아가의 하루의 모습이에요. 여러분이 태어나서 6개월이었을 때도 아마 비슷할 거예요. 이 아기는 정말 여러 가지 관심과 사랑과 보살핌이 필요한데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여러분을 키워주신 할머니나 할아버지, 삼촌, 고모, 이모들께서도 이렇게 여러분을 사랑하면서 지금까지 잘 키워주셨어요. 여러분께서 이 여러분을 키워주신 부모님이나 여러분을 키워주신 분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해야 할 것 같아요. 아기는 태어나서 부모님과 주변 사람들의 사랑으로 성장합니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도록 합시다. 여기서 잠깐 생명을 구하는 포옹, 카이리와 브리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아기는 보통 40주 되었을 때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쌍둥이는 12주 먼저 세상에 태어났어요. 쌍둥이 중에서 브리엘이 선천성 심장질환으로 점점 나빠져 갔대요. 그들을 돌보던 간호사는 해외에 있었던 쌍둥이 사례를 떠올렸습니다. 부모와 의사의 동의를 얻어 카이리를 인큐베이터 안에 동생 브리엘의 옆에 눕혔습니다. 그러자 동생을 팔로 안았고 곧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동생의 멈춰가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둘 다 건강한 어른으로 성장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옆에 누가 있어요? 부모님, 동생, 친구가 있나요? 자, 이 사람이 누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자, 따뜻한 마음으로 한번 안아서 볼까요?
깜짝 퀴즈를 준비했어요. 오늘 여러분이 선생님과 배운 것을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문제를 3개 준비했습니다. 동영상을 모두 보고 나서 마지막에 이 화면을 클릭하고 여러분이 정답을 적고 제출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친구들이 어떤 대답을 했는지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알려주도록 할게요. 정리하기예요. 난자와 정자가 만나 아기가 되고 자궁에서 자라는 과정에는 기적이 담겨 있습니다. 작은 점만 하던 태아가 자라 새로운 세상으로 나올 때까지는 부모님의 사랑과 가족들의 간절한 기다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러한 기다림 속에서 기쁨으로 태어난 소중한 존재입니다. 소중한 존재로 태어날 수 있게 해주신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시다.